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Kynosys입니다. 오늘은 제가 Makita에서 나온 제품 중에 그 LED 등을 10.8V하고 18V 두 가지를 사봤습니다. 특이한 모양들이라 사봤는데요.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고요. 그 전에 제 있는 공방이 좀 어두운 곳이 많아서 제가 후레쉬에 좀 관심이 많았었거든요. 후레쉬를 많이 샀었는데 몇 가지 보여드리면 작은 후레쉬인데 굉장히 좀 강력하고 관절로 구부러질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에요. 이런 아주 또 이렇게 점멸도 되고 밝기 조절도 되고 하는 등 작은 게 있었고요. 이거 너무 밝아서도 예뻐서 제가 쓰는 거고, 얘는 전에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레이저 등도 있고, 또 이런 특이한 등도 있습니다. 이 등은 밝기는 굉장히 약한데 왜 약한 거냐면 얘는 비추는 용도가 아니고요. 이렇게 뽑아가지고 멀리 떨어져 있는 제품들 자석입니다. 끝에가 이렇게 집어서 부품들 소재들 떨어진 걸 집을 수 있게 만든 그런 후레쉬도 있어요. 그런 것도 있고. 그런데 그 중에 아주 특이한 게 하나 있었는데 어떤 게 있냐면 이 등입니다. 이 등은 아주 특이한 등인데 이 등이 어떤 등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외선 등입니다. 빛이 굉장히 약해요. 자외선 등이 뭐냐면 빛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약해요. 거의 안 보이잖아요. 그런데 제가 불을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되나? 불 한번 꺼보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어두워졌는데 이제 좀 보이죠? 그런데 요 액체 반응하는 거예요. 요 자외선 등이라 하얀색 액체 반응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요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너무 어두운데 이렇게 제가 이 액체로 이렇게 글씨를 쓰면 보세요. 이렇게 비치는 거예요. 잘 보이시나요? 그냥은 안 보이다가 비칠 때 이렇게 비춰지는 이런 등이 있네요. 자외선 등입니다. 자, Makita 등입니다. 특이한 제품인데 제가 지금 박스를 개봉해서 보여드릴 텐데 박스를 보니까 제 옛날 생각이 좀 나는데요. 제가 음성법전이라고 사업을 처음 할 때 박스를 이런 식으로 보냈어요. 가게에서 막 박스를 얻어다가 테이블 담아서 보내고 했는데 이 집 보니까 참 마음이 아픕니다. 예전 생각도 나고. 광명 TNS라는 곳인데 뭐 많이 사업 잘 돼서 대박 나기를 바라겠습니다. 박스는 근데 하나 별도로 예쁘게 아무래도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나중에 맞췄거든요. 이렇게 온 걸 보니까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인데 자, Makita의 DML801이라는 랜턴입니다. 어떤 내용인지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제가 예전에도 보슈 제품들로 후레쉬를 사용했었는데요. 아, 이렇게 생긴 거구나.
이렇게 있고 묶을 수 있는 끈도 하나 들어있네요. 끈도 하나 들어있고 설명서가 있는데, 자, 여러분 형태 보이시죠? 이런 제품이고 간단하게 설명서가 있는데 뭐 후레쉬라서 별 설명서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18V 제품이에요. 18V Makita 배터리에 쓸 수 있는 Makita 제품인데요. 한번 끼워보겠습니다. 18V 제품을 끼우면 이런 식으로 체결이 되고, 상부에 등을 매달 수 있는, 랜턴을 매달 수 있게 아마 이 꼭지 등 이렇게 걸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건 뭐 사용을 안 하게 될 것 같고요. 자, 이런 등이에요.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? 거기에 불을 한번 켜볼게요. 얘가 한 200루멘, 루멘이라고 빛 밝기 단위가 있는데요. 예전에 룩스를 썼는데 요즘은 루멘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. 200에서 한 240 정도 루멘이 나오는 제품이고요. 보시다시피 등이 켜져 있잖아요. 그런데 특이하게 이렇게 각도가 2단계, 3단계, 4단계, 5, 6단계로 조절이 되네요. 완전히 180도로 펴면 이렇게 세워놔서 앞 정면을 향할 수가 있고요. 또 뭐 원하는 각도대로 필요한 대로 상부든 앞쪽이든 조절할 수 있게 된 랜턴이에요. 굉장히 예쁩니다. 예쁜데 등 밝기 조절이 지금 보이시지만 이렇게 12줄이 다 나오게 해도 되고 2단으로 하면 6줄만 나오게 이렇게도 밝기 조절을 1단, 2단으로 나눌 수 있고요. 이런 제품인데 저 예전에 제가 요즘 보슈 제품을 항상 비교해서 보여드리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원래 많이 가지고 있던 게 전부 보슈 제품이에요. 보슈 제품의 이 랜턴을 제가 예전에 구매를 했었는데 구매를 하고 나서 아주 깜짝 놀랐었어요. 내부에 보시면 색깔 보시면 아실 텐데 좀 빨갛죠. 빨간색인데 이게 LED가 아니고 꼬마 전구입니다. 예전에 쓰던 전구 아시죠? 백열등 형태. 꼬마 전구가 달려있길래 야, 보슈에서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나 했어요. 근데 지금은 아마 이 제품도 요 근래 제가 구매를 안 했으니까 모르겠는데 LED로 바뀌었을 것 같긴 합니다. 얘는 보슈에서 나온 18V 후레쉬였고요. 또 10.8V를 사용하는 보슈 후레쉬도 있었는데 얘는 당연히 이제 LED로 바뀌었더라고요. LED로 바뀌어서 좀 더 편하게 밝게 하얀 빛이 나오는 그런 제품도 있었는데 이 디월트 제품을 보니까 모양이 요즘은 디자인으로 승부하는 경우가 많아요. 보시다시피 이게 등인데 너무 형태도 예쁘고 켜는 방법도 간단하고, 더군다나 이런 시리즈를 저희가 쓰는 이유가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이 범용 배터리를 18V를 드릴이든 뭐 톱이든 원형 톱이든 어떤 거든 그라인더든 다 사용할 수 있잖아요. Makita 시리즈에서는. 그런데 이렇게 랜턴도 이 시리즈에 맞게 나와 있는 거고요. 뭐 아시다시피 배터리를 끼운 형태가 완전한 형태가 되기 때문에 배터리를 끼워 놓으니까 뭔가 좀 거치도 편하고 세우기도 좋고, 배터리가 원래 그런 용도예요. 그래서 작업할 때 아주 편하게 이렇게 등 밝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Makita 이 제품이 DML801이라는 제품이고요. 후레쉬 랜턴입니다. 18V 배터리를 사용하고 14V도 가능합니다.
7단계로 아까 보여드린 대로 7단계로 각도 조절이 아주 자유롭게 가능하고요. 그런 제품이고 무게는 640g 정도 됩니다. 배터리 뺀 무게가 640g 정도 되는데 굉장히 가벼워요. 배터리까지 끼워도 한 뭐 1.5kg 정도? 그 정도 안쪽일 것 같고요. 밝기는 240 루멘까지의 밝기를 갖습니다. 루멘이라고 옛날 룩스랑 비슷한 개념이에요. 근데 좀 요즘 단위가 바뀐 것 같습니다. 12개의 LED 칩이 있고요. 아까 보여드린 대로 한 번에 12개가 다 들어오게도 되고 이렇게 6개가 들어올 수도 있게 밝기 단계가 두 단계로 나눠져 있네요. 자, 지속시간은 제가 5A 배터리를 체결을 했는데 5A 배터리를 끼우면 거의 뭐 10시간 훨씬 이상 정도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배터리 소모량에 구애받지 않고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제품 하나 하고 이건 18V 제품이죠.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Makita 아주 특이한 제품이 있어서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. 요건 ML101이라는 Makita의 10.8V 배터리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. 제품인데 어떻게 생긴 건지 형태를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랜턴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, 자, 이 제품입니다. Makita의 ML101이라는 제품이고요. 좀 특이해서 제가 구매를 했는지 보여드릴게요. 랜턴입니다. 랜턴인데 아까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18V 랜턴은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돼 있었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설명서가 있고 형태가 아주 특이한 게 랜턴에 다리가 달려 있어요. 여기 다리입니다. 다리인데 제가 보기에는 아주 굉장히 flexible 연하게 움직일 것 같았는데 지금 보니까 각도가 다 그렇게 움직이네요. 그래서 얘를 본품을 후레쉬로 이렇게 체결을 하면, 자, 배터리를 끼워 보겠습니다. 배터리를 이렇게 체결을 하면 아주 간단한 등이 됐고요. 후레쉬가 위쪽에 있으니까 아래쪽에 있네요. 이렇게 뭐 일반 후레쉬예요. 후레쉬인데 아주 특이합니다. 다리가 달려 있는 거예요. 이 다리로 각도를 마음대로, 이건 단계가 아니죠. 아까 18V 제품은 7단계로 각도가 조절됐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지금 각도를 당연히 연한 flexible한 다리를 이용해서 마음대로 각도 상관없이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더 특이한 거는 공사 현장이 늘 이렇게 평탄하지가 않잖아요, 현장이. 그럴 때 이 다리를 이용해서 아주 편하게 어디에든 이렇게 휘 감아 놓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제가 이 등에다 한번 감아 볼까요? 18V 등에다 한번 감아 보면 이 등에 18V 등에 이렇게 감아 볼게요. 다리를 감으면 문어가 다리 감은 것처럼 형태인데, 이런 형태로 감아서 부착을 하면 하고 스위치를 키면 이렇게 편하게 원하는 방향으로 다 조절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특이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렇게 문어 다리 같은 다리를 가진 후레쉬예요. 다리로 형태를 마음대로 만들어서 자기 원하는 대로 이렇게 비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굉장히 연하네요, 재질이. 재질이 뭔가 뭐 마음대로 이렇게 구부러지는 형태예요.
이건 뭐 에어관 같은 거 쓰실 때 구부러지는 재질 많이 보셨을 텐데 그 중에 아주 아주 편하게 구부릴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ML101이라는 제품이고요. 한 100루멘 이상 정도 빛이 강도가 그 정도 나오고 각도를 마음대로 구부릴 수 있다는 게 아주 장점인 것 같아요. 밝기 조절을 별도로 돼 있진 않고요. 10.8V 배터리를 끼워서 바로 on off 스위치만 돼 있고, 물론 LED 등입니다. 보시와 다르게. 자체 형체로도 예쁘고 이대로도 쓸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쓸 수 있고, 얘를 체결할 수 있는 다리를 가진 걸 특징으로 하는 그런 후레쉬입니다. 아주 연한 flexible 다리를 가지고 있어서 원하는 대로 필요한 대로 맞춰서 어느 현장이든 묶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 특이하죠, 아주. 그래서 제가 오늘 Makita 제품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10.8V 배터리를 사용하는 마키다의 그 flexible한 다리를 가진 후레쉬하고요. 요거는 18V 배터리를 사용하면서 7단계로 각도가 조절되는 그런 랜턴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냥 랜턴만 보여드리니까 뭔가 좀 서운하시잖아요. 제가 랜턴 밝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제 공방 안에를 한번 비춰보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10.8V Makita 제품 랜턴 한번 켜볼게요. 지금 불을 제가 일부러 꺼놨는데 이렇게 비추면 나름 밝죠? 얘는 부분적으로 비추게 돼 있어서 제 마이터스 스테이션을 별도로 비추고 보쉬 제품 비춰주고 배터리 스테이션 비춰주고 하죠. 뭐 많이 밝진 않은데 부분적으로 밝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당연히 뭐 물건 찾고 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자, 18V. 18V로 우선 제가 1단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18V 1단이면 이 제품은 지금 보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비추는 거라 뭐 광원이 집중되는 제품이 아닙니다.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거죠. 다시 제가 더 밝게 2단으로 한번 해볼게요. 12개 다 LED가 다 켜진 상태니까 훨씬 밝죠? 훨씬 밝게. 이 제품은 이렇게 뭔가 전체를 비춰주는, 작업할 때 작업 장소 전체를 비춰주는 그런 제품이네요. 자, 오늘 마키다사의 후레쉬를 10.8V, 18V 두 가지를 제가 보여드렸고요. 시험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